안녕하십니까. 김대희입니다. 오랜만에 영상을 업로드하게 됐습니다. 오늘은 치료에 대한 이런 영상이 아니고요. 기계를 사용하는 데 있어서 여러분들이 좀 의문점을 갖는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 같은 경우는 치료 초기부터 스톨즈 장비만을 고집해서 사용을 하고 있는데요. 최근에 이제 제가 강의를 하다 보니 많은 분들이 이제 스톨즈 장비를 사용을 하시게 됐고요. 또 많은 분들이 기존에는 1.0 이상의 높은 에너지에서 치료를 하시다가 제가 1.0 이하 0.5에서 0.7 정도의 에너지만을 사용을 하다 보니 다른 유저분들도 0.5 정도에서 치료를 트라이를 하시면서 몇 가지 의문점을 이렇게 문의를 해 오셔서 이에 대해서 답을 드리고자 합니다. 지금 여기 한번 봐보시면은 이 장비 같은 경우는 지금 MP100, 보이시죠? 이게 MP100 장비신, 장비인데요. MP100, MP200 같은 경우는 제너레이터의 파워가 좋아서 좀더 안정적으로 치료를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렇지만 MP50, 지금 저희 병원에 대해 MP50이 한 대가 있고요. 저도 기존에는 MP50을 많이 사용을 했었는데, MP50을 사용하다 보면은 이 파워 출력이 약해서 아주 낮은 에너지에서 작동을 잘 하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. 이에 대한 의문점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리고 또 해결점에 대해서 해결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MP50의 경우 지금 이 장비는 MP100이에요. MP50의 경우 낮은 에너지 0.5나 그보다 더 낮은 이런 0.3, 0.4에서 작동을 했을 때 처음에 초기에 이게 작동을 안할 수가 있어요. 보시면은 mp100 같은 경우도 방금 보시면 0.3에서 처음에 파워가 부족해서 약한 이 압력만이 만들어지다가 점점 이좀 호전이 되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. 이게 고정이 아니고, 이 제너레이터의 압력이 제대로 만들어지지 않는 일시적인 현상으로 보시면 됩니다. 이를 해결하는 가장 쉬운 방법은, 처음 시작을 할 때, 1.0바 또는 뭐좀더 높은 에너지에서 시작을 하시고, 이런 파장이 만들어진 상태에서, 줄여서 0.3이나 0.5로 에너지를 맞춘 다음에, 그 다음에 치료를 하시면 되겠습니다. 보시면은 제가 주로 사용하는 티타늄입니다. 이게 지금 20mm 티타늄이 되겠고요. 보시면 이것도 지금 20mm 티타늄인데, 지금 너무 많이 사용을 해서 색깔이 이렇게 꼭 스틸처럼 바뀐 거고요이 같은 경우는 스틸 알로이인데 15mm 알로이가 되겠습니다. 저는 모든 환자에서 이 티타늄만을 사용을 하고 있고요. 얼굴을 치료하는 경우 미용적 목적이건 마체트 먹스를 치료하는 경우 그 경우만 15mm 알로이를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. 여기서 좀 중요한 걸 하나를 말씀드리면요. 그 안쪽을 보시면, 보이시죠? 지금 이 부위가 이관 안에 들어있는 이 조그만 자석이 왔다 갔다 하면서 이 부위를 타격을 해서 화장을 만들어내는 원리인데요. 물성을 생각했을 때이 물질과 이 안에 들어있는 이 물질이 달랐을 때 외어라고 해서 이 금속이 파괴되거나 많이 닳게 되는 이러한 문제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물성이 같은 물질이 이 안에 들어 있어야 되는데 타사 제품, 특히 이제 국내 제품과 같이. 이걸 사용했을 경우에는 이 트랜스미터건 이 안에 들어있는 움직이는 리비전 키트건 간에 둘 중에 하나가 이 문제가 발생할 수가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가능하면 타사 제품, 즉 다른 회사 제품을 사용을 했을 때는 이 기계에 문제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이는 삼가하시는 게 좋겠고요. 제가 과거 국내 제품의 이펙트를 검증하기 위해서 데모를 시행을 했을 때는 어쩔 수 없이 이 티타늄 트랜스미터를 이용해서 사용을 했었는데 그러한 경우는 이제 한 차례 두 차례 정도만 시행을 해보기 때문에 큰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. 그렇지만 지속적으로 사용을 할 경우에는 문제가 생길 수 있으니 꼭 유념하셔서 사용을 하셔야 되겠습니다. 또한 가지를 말씀을 드리면요. 보시면은 얘는 지금 MP100 장비입니다. 지금 0.5 바로 제가 한번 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처럼 MP100이나 MP200 장비는 0.5에서 안정적으로 파장이 만들어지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. 반면에 MP50 같은 경우는 0.5나 0.4 이렇게 낮은 압력에서는 처음에 기계가 작동을 안 하거나 또는 지속적으로 압력이 만들어지지 않을 수가 있어요. 그날그날 그날 상태에 따라서 문제가 발생을 할 수가 있는데 그런 경우는 굳이 0.5를 사용을 하지 마시고요. 0.7 내지 0.8 정도로 에너지를 올린 다음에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. 제가 주로 0.5, 0.7을 사용한다는 것이 반드시 0.5나 0.7로 치료를 해야 된다는 건 아니고, 치료하시는 분들이 이 에너지, 이 세기를 소리와 감각을 통해서 느끼시면서 적정한 에너지가 만들어진걸 확인을 하시고, 치료를 시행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네. 지금 보여드릴 장비는, 보시다시피, MP50입니다. 제 방에는 이제 MP100이 있는데, MP50의 기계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잘 보시면, 0.5죠. 0.5 바로. 치료를 했을 때, 일단 기계를 한번 오늘 해보겠습니다. 0.5바인데요. 0.5바로 이 기계를 켰을 때, 이제 반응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들리신가요? 지금 기계가 지금 거의 소리가 안 나죠? 이게 이제 고장이 아니고요 프레저 만드는 이 제너레이터에서 이 압력을 제대로 이제 못 만들어내기 때문에 일시적으로 나오는 현상이고요 다시 한번 켜보겠습니다 잘안 되죠? 일반입니다. 일반. 일바. 이 소리를 들어 보시면 일정하지가 않고 약간의 불규칙한 이 소리를 들을 수가 있어요. 오늘 보셨던 바와 같이 이렇게 일시적으로 에너지가 안 만들어지는 즉 이 레디알 장비에서 픽픽픽 소리가 나면서 잘 작동을 하지 않는 경우는 고장이 아니고요. 방금 같은 그런 방법으로 해결을 하시면 됩니다. 일반적으로 많이 일어나는 현상이기 때문에 걱정 안 하시고 치료를 하셔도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